네, 안녕하세요. 박코드입니다. 오늘은 Fulfillment by Shopee 에프비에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걸 왜 하냐면 내년부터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의 소비세가 부과가 되죠. 그러면 로컬에서 배송되는 제품이 아닌 저희처럼 해외에서 넘어가는 제품들의 싱가포르 칠 퍼센트 그리고 말레이시아 십 퍼센트인가요? 네, 소비세가 고객들에게 부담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해외에서 넘어오는 물건을 사면 십 퍼센트를 더 내야 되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는 십 퍼센트가 붙지 않은 로컬에서 배송되는 제품을 구입하는 게 더 유리하겠죠. 네, 그래서 에프비에스를 이용해서 현지에 물건을 보내놓고 저희 쿠팡 로켓 배송처럼 그 쇼피에서 그들이 배송을 직접 하게 해주는, 네, 그런 시스템을 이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쇼피에서 제공된 자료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ulfillment 소개부터 육 번까지 컨텐츠가 나와 있는데 뭐 중요한 것들만 보고, 어, 조금 부수적인 것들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비에스는 fulfillment는 일괄 물류 대행 서비스, 보관, 포장, 배송, 재고관리 서비스까지 해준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재고관리 서비스란 거는 그냥 저희가 엑셀로 제공한 데이터에서 자기들이 그거를 실물에 바코드를 붙여서 내보내야 돼요. 제품에 바코드를 붙여서 내보내면 그걸 스캔함으로써 아, 이건 누구로부터 온 어떤 제품이다 라는 정보를 받아들여서 네, 재고 관리를 해주게 됩니다. 핵심 마켓은 말레이시아, 필리핀, 태국, 인도네시아, 추, 싱가포르, 베트남 확장 예정 돼 있는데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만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필리핀 잘 모르겠어요. 필리핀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 중입니다. 태국과 인도네시아는 아직까지 생각을 안 하고 있는데 태국은 통관이 까다롭고 인도네시아는 비폼 등의 문제가 있죠. 그리고 베트남은 왠지 모르게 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계획은 없습니다. 자, 에프비에스는 주문 발생 전 해상 운송, 미리 해당 국가에 물건을 보내놔야 돼요. 그래서 수출 통관, 수출 통관이 여기에 과정에 들어가 있죠. 여기 보시면은 수출 통관 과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수출 통관 노란색으로 좀 바꾸고, 자, 수출 통관.
근데 이것 때문에 정식 통관을 하지 않으면은 배송이 잘 안 될, 안 되니까 이걸 어떻게 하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항공 목록 통관 같은 경우에는 이 통관 절차가 생략되기 때문에 네, 보낼 수 있죠. 그리고 지금 동남아, 동남아 국가들은 뭐 약간 야매로 좀 들어가는 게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고민해야 될 건 내가 좀 더 저렴하게 한국에서 현지로 보내는 배송 비용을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 선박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그 전까지는 비행기로 조금씩 나눠 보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비행기로 보내는 것도 뭐 많이 보내도 괜찮은 국가가 있고 몇 개 개수가 조금만 많아져도 통관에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국도 그렇죠. 저희 직구할 때 통관에 걸리는 경우들이 있죠. 뭐 영양제 같은 거는 여섯 개까지, 그래서 막 여섯 개씩 계속 나눠서 사거나 그런 식으로 하죠. 네, 그 기준에 맞춰서 통관을 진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통관을 진행하라는 게 통관을 해야 된다가 아니라 통관을 생략하거나 네, 목록 통관으로 보내거나 그런 방법을 고민을 해보시라, 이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 쇼피 창구에 입고가 되고, 그리고 라스트 마일 배송이란 건 말이 어려워서 그런데 그냥 자기들이 배송해준다는 그거예요. 네, 현지 배송을 라스트 마일 배송이라고 합니다. 내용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뭐 기본적인 내용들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자, 이게 여기서부터 좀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Pure Warehouse와 Partial Fulfillment Warehouse가 있어요. 네, 이건 뭐냐면은 Pure Warehouse는 모든 판매 제품은 쇼피 창고에서만 발, 발송 가능. 이거는 전 제품이 다 쇼피 창고로 가야 되고 한국에서 발송 아예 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에스엘엑스 직배송 이용 및 fulfillment 채널 동시 운영 가능. Fulfillment의 일부 제품을 보내놓고 한국에서 배송하는 시스템도 동시에 가능하다, 이거죠. 근데 여기서 차이점은 뭐냐면 수수료가 달라요. 수수료가 로컬 셀러와 동일. 이거는 로컬 애들이 싱가포르 기준 칠 퍼센트가 팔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한국은 지금 뭐 에프에스에스니 씨씨비니 사용해서 한 십오 퍼센트가량 되죠, 수수료가. 이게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뒤에 나오겠지만 handling fee도 제일 비싸거든요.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이거는 전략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떤 게 유리하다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에스큐가 몇 개 없다면 저는 아마 Pure Warehouse를 최대한 고민해 볼 것 같아요. 이게 있으면은, 이게 있으면 현지 계정과 똑같은 효력을 가지는 거잖아요. 네, 뭐 현지에서 법인을 만들어서 이 한국 계정을 네, 이용해서 피드백과 팔로우가 많은 한국 계정을 이용해서 현지 로컬과 똑같은 조건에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유가 적다면은 퓨어를 고민해 볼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막 에스케이유가 오백 개, 천 개 막 이렇게 되는 데는 아, 이게 전체 전환하기가 굉장히 risky하죠. 전체 제품을 다 보내서 안 팔리면 어떻게 할 거야. 네. 그리고 보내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할 거고. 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관리하는 부분에서 우려가 많이 돼서 아마 partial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운영 방식에 맞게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퓨어, 퓨어와 partial이 있다. 네, 요걸 알아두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제가 얘기한 거랑 똑같은 거 이제 전문적으로 이렇게 말을 써놔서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리뷰 rating 유지하면서 추가 투자 없이 활용 가능하다. 네, 그런 거고. 자, 에스엘에스와 에프비에스의 비교. 이런 것들을 비교하기 전에 현직 셀러 입장에서는 에스엘에스 배송료가 굉장히 싼 편이에요. 뭐 부피 무게도 오르고 붙고 그리고 뭐 배송비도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굉장히 싼 편입니다. 근데 이제 에프비에스와 비교를 해놨네요. 해상 운송 진행 시죠. 해상 운송 진행 시. 자, 해상 운송으로 진행해야 물류비가 절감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맞아요. 네, 해상으로 보내면, 배로 보내면 물류비가 싸기 때문에 절감이 돼요. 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항공 배송이 비싼 편이에요. 십 킬로미터, 뭐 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보내면 십몇만 원 거의 미국이랑 비슷한 그런 금액이 나오는 것 같던데, 해상으로 보내면은 물류비가 절감되죠. 하지만 해상으로 보내게 되면 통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네, 그런 게 있고, 자, 빠른 배송. 현지에 있으니까 배송비는 빠르겠죠. 네, 당연한 겁니다. 편리성. 내가 포장을 안 해도 되죠. 쓰리피엘을, 쓰리피엘을 이용하기 때문에 내가 포장을 안 해도 돼요. 네, 그리고 장점이란 뭐 사무실도 적게 쓸 수 있고 그런 것들 있죠. 하지만 이게 얘네들이 수수료가 있어요. 수수료. 퍼센트로 받는 건 아닌데 handling fee가 있어요. 건, 주문 건당도 아니고 제품 한 개당, 에스케이유 한 개당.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얘네들은 이걸 홍보하기 위해서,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케팅 구좌를 만들어 주겠다라고 해놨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요렇게 저희도 이거 일부를 전환해서 쓰고 있는데 Fulfillment by Shopee라고 딱지를 붙여줘요. Fulfillment by Shopee 이렇게. 네. Local 밑에 그리고 local shipping으로 뜨죠. 네. 크게 뭐 메리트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붙었다고 그렇게 주문이 아직 많이 들어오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쇼피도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어, 이 여기에 들어있는 물건을 사라고 홍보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도 비즈니스 모델을 하나 더 추가시킨 거잖아요. 네, fulfillment라는 비즈니스 모델을. 그리고 그거는 이제 손님들이, seller도 전환을 해야 되지만 손님들이 fulfillment를 많이 이용해야 돼요. Fulfillment 상품을, 로켓 상품을. 쿠팡도 보면 로켓 상품을 저희가 많이 이용하잖아요. 네, 그것처럼 쇼피도 적극적으로 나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재고 관리 이렇게 뭐 이거는 별다른 게 없어요. 네, 재고가 모니터링 된다. 자, 중요한 fulfillment 서비스 비용이죠. 플랫폼 수수료. 이게 아까 얘기 드렸듯이 뭐 퓨어로 전체 다 전환하느냐 일부만 하느냐에 따라서 플랫폼 수수료가 달라지죠. 그리고 first mile 운송 비용. First mile은 이제 저희 한국에서 현지로 물건을, 현지 쇼피 창고로 물건을 보낼 때 그 비용이 first mile 비용입니다. 그리고 fulfillment 비용이 있죠. 네, 요거 두 개를 잘 계산하셔야 돼요. 요거와 요거를 잘 계산하셔야 됩니다. 자, 어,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를 한번 보겠습니다. 말레이시아 비용은 익주 정산되며 자동 차감됩니다. 네, 보통 handling fee 유닛 단위에요. 유닛 단위. 주문 한 건이 아니라 주문 한 건에 물건을 막 다섯 개, 여섯 개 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주문 한 건당 발생되는 게 아니라 SKU 한 개당이에요. 그럼 물건을 다섯 개 사면 곱하기 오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small size, small size, 저희 뭐 화장품이나 보통 이런 것들은 다 대부분이 다 small size 걸릴 것 같아요. 이십오 센티미터, 십오 점 오 킬로그램 미만이죠. 웬만하면 다 small이란 거예요. 말레이시아는 뭐 인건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개당, 물건 한 개당 일 점 삼 링깃, 일 점 삼 링깃 이백구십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잠시만요. 자, 이백구십 원이라고 하자면 한 사백 원 정도가 붙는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백 원 정도가. 개당 사백 원 정도가 붙는다. 사백 원. 그럼 저희가 계산해야 될 게 뭐예요? 한국에서 한국에서 말레이로, 어이, 죄송합니다. 한국에서 말레이로 보내는 배송비, 이 배송비랑 그리고 요거, 요거랑 그리고 원래 수수료, 수수료 있죠? 원래 플랫폼 수수료. 네, 요거를 다 더하면은 비용이 나오는 거죠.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이라서 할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보관 비용이 있어요. 육십 일 미만. 자, 육십 일 미만은 영이에요. 육십 일이 지나면, 세 달, 세 달이 지나면, 자, 씨비엠당, 씨비엠당 나와요. 씨비엠이란 건 뭐냐면은, 씨비엠은 뭐냐면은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그리고 이게 입체로 돼 있어요. 입체. 자, 높이. 높이가 또 일 미터. 이, 그럼 요렇게 되겠죠? 아이고, 잠깐만요. 다시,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려야 되겠네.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마우스로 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요거 일 미터, 요거 일 미터, 요거 일 미터. 이게 씨비엠이요. 일 씨비엠. 네, 그렇습니다. 이 씨비엠 단위로 나오는데 삼십 일 되면은 육십 불이죠. 육십 링깃, 육십 링깃. 자, 육십 링깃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 링깃이면은 한 만 칠천사백 원 정도, 만 팔천 원 정도 되죠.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비용이 나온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재고를 막 보낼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팔리는 개수를 분석하셔서 내가 세 달 안에 팔 수 있도록, 제일 좋은 건 육십 일 안에 파는 거겠죠. 두 달치만 딱 보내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어떻게 절대 이렇게 못 맞춰요. 네, 그래서 끊어서 끊어서 자주 보내야 됩니다. 네, 한 달에 한 번씩은 보내야 된다. 한 세 달치를. 네, 그런 전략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나온다고 아예 여기도 마진 계산에 포함시킬 거예요. 이것도 저희는. 자, 요렇게 비용이 발생하고, 태국, 태국도 뭐 있고, 근데 지금 싱가포르가 있어요. 싱가포르가 저희 제일 많이 하죠. 졸라 비싸요. 보이시죠? 이 점 오공이에요. 이 점 오공. 지금 뭐 거의 천 원 될 것 같죠? 구백팔십 원 막 이렇죠? 이 점 오공이면은 이천오백 원이에요. 물건 한 개당 이천오백 원. 한국 쓰리피엘이랑 똑같죠? 얘네들 뭐 싱가포르는 인건비도 비싸고 땅값도 비싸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 이게 굉장히 고민되는 부분이에요. 너무 비싸.
너무 비싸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싸죠, 싱가포르는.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의사항, 수입자 지정. 이거는 이걸 보고 다 어떻게 통관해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통관에 대한 문제예요. 이걸 왜 알려주냐면 사실 쇼피는 친절한 게 이걸 안 알려줘도 돼요. 알아서 보내야 될 거 아니야. 알아서 보내야 되는데 쇼피는 알려줍니다. 이런 게 있다고 네, 알려준 거예요. 이건 친절한 거예요. 자, 수입자 지정. 원래 물건을 수출하게 되면 그 나라에서 받는 사람이 있어야 되죠. 그게 수입자예요. 그래서 비용 등이, 등이 발생하게 되면 수입자가 세금도 내야 되고 뭐 이것저것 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수입자 지정이라는 항목이 필요한데 제가 얘기했죠. 자, 항공기로 보내게 되면 이게 다 돼 있어요. 디디피, 디디피 조건. 이게 수입자 지정 대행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세금이 발생했을 때 세금도 대신 내줘요. 네, 항공으로 보내게 되면 이런 게 기본적으로 돼 있고, 그리고 제가 몇 번 보내보니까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뭐 대충 보내도 다 그냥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어디까지나 해상으로 정식 통관을 진행했을 때 필요한 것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부가세율 이런 거 나오죠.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음, 좀 제품마다 또 다 달라요. 제품마다 또 다 다르고 하기 때문에 확인해 보셔야 되고, 그리고 뭐 라이센스가 또 있어요. 이게 뭐 세금이야 내면 되지. 네, 세금이야 내면 돼요. 관세 내면 돼요. 근데 이게 힘든 거예요. 그냥 아무거나 받아, 받아요. 아무거나 못 들어오죠. 저희도 수입할 때 인증 절차를 거치고 뭐 케이씨 인증, 무슨 인증 다 인증을 받죠. 그런 것들이 여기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생략하기 위해서라도 목록 통관으로 보내려고 좀 노력을 하는 거예요. 비싸더라도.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솔직히 reseller라면 이런 서류를 받기가 힘들고, 일반 제조하시는 분들도 내가 수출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 놓지 않았으면 이런 인증 서류들을 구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뭐 지금 코트라나 이런 데서 해외 인증 사업으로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지원해 주긴 하는데, 그래도 그런 내가 만드는 제품이 아닌 경우, 그 뭐 예를 들어서 아모레퍼시픽 화장품을 판다. 근데 서류가 필요해. 엠에스디에스, 엠에스디에스, 뭐 등, 뭐 요런 자료, 에프디에이 등 이런 자료를 걔네한테 받을 수 있을까요? 절대 못 받습니다. 이거는 레시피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레시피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엠에스디에스를 잘 제공 안 해줘요. 근데 작은 회사들은 이제 엠에스디에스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제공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떻게 제공해 주냐면은 뭐 이거는 어쩌게 저렇게 안전한 제품이다. 네. 근데 전성분을 내놓으라고 하면은 전성분은 잘 주지 않아요. 자기들 레시피니까. 화장품 레시피이기 때문에 잘 주지 않고, 식품 뭐 에프디에이, 우리 에프디에이 안 돼 있는데요. 에프디에이 돼 있으면 에프디에이 자료 좀 줄 수 있으, 있으세요? 오리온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얘기한다 하더라도 걔네들 에프디에이를 안 줘요. 니들이 뭔데 갑자기 우리 해외 총판이나 바이어도 아닌데 에프디에이를 왜 달라 그래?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진행하기가 사실상 reseller는 이런, 이런 저기 라이선스를 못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네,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네, 최대한 야매 통관을 이렇게 뭐 야매로 하라고 제가 장려하는 게 야매 통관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걸 보지 않지만, 네, 그래도, 그래도 네, 정식 통관을 기준으로 하셔야 된다. 그리고 야매 통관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면 저도 모릅니다. 네, 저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또 뭐 기똥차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좀 현지에 가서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통관 같은 것들은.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추가 자료가 있는데 fulfillment를 진출을 해준 서비스 전문기업, 네, 여기에 요렇게 회사들이 있죠. 네, 요 배송사들이에요. 배송사들. 네. 그리고 커스텀 파트너는 요거는 이제 관세, 관세 같은 것들 넣으면 해결해주고, 네, 이분들한테, 이분들이 전문가이기 때문에 여기에 문의를 한번 해보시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인도네시아는 뭐 비폼이 있어야 된다, 뭐가 있어야 된다. 얘네는 뭐가 안 되는 게 많아요. 네, 뷰티는 비폼이 있어야 되죠. 뷰티와 식품은 이런 것들도 인도네시아를 염두에 두시는 분들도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 하려는 분들 많으시던데 인도네시아를 하려는 분들은 요걸 보고, 그리고 여기 인도네시아를 하는 배송사가 있겠죠? 네, 동남아시아 전체 여기 있네요. 네, 요런 데다가 한번 정확하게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소프트랜딩 글로벌 유명한 곳인데 여기다가 한번 또 인도네시아나 뭐 알고 싶으신 국가 그리고 통관 관련 제품 관련들 해서는 여기에 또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labeling, labeling은 뭐 요렇게 요, 요 라벨을 덮는 거예요. 이거는 라벨 설명이 아니라 비폼, 비폼 라벨 뭐 설명인데, 이렇게 유피씨 코드라고 하죠. 저희가 유피씨, 유피씨, 유피씨 뭐 이에이엔 있죠. 이거를 여기를 놔두고 뭐 여기 이렇게 스티커를 쇼피, 쇼피 일련 번호가 있는데 요거 바코드를 하나 붙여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제 유튜브 명이 바코드인 이유도 아마존을 하면서 이 바코드를 졸라게 많이 붙였어요. 네, 팔리는 숫자만큼 바코드 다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막 나중에는 손, 한 손에 막 열 개씩 해놓고 붙이고 그랬는데, 네, 요런 바코드를 작업을 또 따로 해주셔야 된다. 요거를 말씀드리려고 잠깐 여기서 섰습니다. 이거 안 없어지죠? 희한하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뭐 비폼 인도네시아 관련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요율표, 이게 또, 이게 또 있어요. 라스트 마일 비용을 또 셀러가 좀 내죠. 싱가포르는 일 점 사, 일 점 사를 또 내요. 싱가포르가 참 되면 좋은데 아까 이 점 오였죠. 이 점 오. 이 점 오 싱가포르 달러를 제품 한 개당 핸들링 수수료로 받고 거기에 일 점 사구를 또 내야 돼요. 그러면 한 개당 거의 사 싱가포르 달러가 들어갑니다. 구백오십 원. 아, 너무 비싸죠? 너무 비싸요. 요렇게 삼천칠백구십 점 오. 내가 삼천칠백구십 점 오를 절약하려면은 지금 저희 배송에서, 자, 배송 시트에서 한 요 정도 돼야 되죠. 배송비가 아까 삼천사백구십 정도 됐죠. 그러면은 이게 한 사 불, 사 불 정도 돼, 이, 이 정도 돼야 돼요. 그럼 사백팔십 그램, 사백팔십 그램에 배송비가 삼 점 팔사니까, 네, 거의 뭐 오백 그램, 오백 그램 미만을, 오백 그램 미만을 에프비에스에 하게 된다면 이게 지금보다 뭐 손해가 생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백 그램이 넘는 거는 에프비에스를 해도 된다. 그렇다면 오백 그램, 부피로 오백 그램이 넘거나 뭐 그런 것들은 해볼만 하다고 고려를 해볼만 하겠죠. 오백 그램이 초과되는 것들은. 그 미만은 네, 배송비 때문에, 배송비가 아니라 그 에프비에스 비용들 때문에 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잠시만. 자, 여기 보시면은 아까 이 비용 때문이죠. 어디 갔냐. 네, 이 비용 때문에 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 이 점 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일 점 사구. 네, 이 점 오, 일 점 사구. 자, 여기까지 쇼피 에프비에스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 정도 같이 저와 같이 이렇게 보고 나시면 뭐 어떤 내용인지 이해는 되실 거예요. 근데 이제 본인의 사업에 맞게 전략적으로 하셔야 된다. 전략적으로 내가, 어, 이 물건을 현지로 배송을 해서 마진을 남기고 팔 수 있다면 참 좋은 시스템이죠. 근데 유의하셔야 되는 게, 유의하셔야 되는 게 폐기 문제를 생각하셔야 돼요. 폐기. 폐기. 만약에 여기 잔뜩 보내놨는데 에프비에스에 잔뜩 넣어놨어요. 근데 갑자기 본사에서 야, 이거 동남아에, 동남아에 팔지마, 팔지마 해버리면 이거 재고 다 폐기해야 됩니다. 다시 받아 들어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유의하셔서, 유의하셔서 굉장히 유의하셔야 돼요. 아마존 하면서 이것 때문에 억 단위로 손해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지금까지 몇 억을 날려먹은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유의하셔야 됩니다. 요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코드였습니다.